안녕하십니까. 명산리 능모루 연구소 이병현 TV입니다. 지난번에 구렁이 알을 품고 있던 자리인데, 지금 이 병아리, 청계 병아리가 막 부화해가지고 지금 깨어나가지고 발버둥 치고 있는 순간입니다. 넘어져가지고 발버둥 치고 있는데, 이게 다 생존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자기가 다 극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세히 보면 지금 누워있는 상태인데 발을 막 벌어짓고 있죠. 근데 어미닭이 바보가 이쪽에만 있고 지금 병아리들하고 이쪽에만 있어. 병아리. 응? 지금 병아리들이 다 글로 다 넘어가려고 그러는데, 제가 암탉을 골로 몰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로 가, 일로 가, 일로 와, 일로 와. 이거 치닭을 어떨까봐 뭘. 그렇지, 그래, 그래, 그래. 옳지, 옳지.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그래, 거기 들어가야지. 응? 이런 바보 같은 <laughs> 암탉이 도로 들어갔다가, 어? 도로 나와봤어요. 여기 보시면 이제 병아리들이 6마리가 지금 부화했죠. 아유, 막 버리짓고 난리 납니다. 이게 조그맣게. 부화한 지 한 3일 차 됐는데, 먼저 부화한 것들은 그렇고, 지금 요거는 지금 바로 부화해가지고 한 3일 늦게 부화하고 있는데, 남들은 벌써 막 발로 버리짓고 그러는 그런 상태인데, 자기는 이제 혼자 이제 태어나가지고 이게 알 13개를 넣어놨었는데, 예, 지금 7마리가 부화되고 지금 하나는 알이 잘못돼서 또, 이게, 불안하니까 이 암탉이 들어와서 병아리들을 안정시키고 먹이를 줬더니 이렇게 먹이 먹고서, 순간순간 와서 하는 거. 이 닭이 꽁다리가 이렇게 벌어진 거, 날개 짓하고 이렇게, 예, 꼬꾸대면서 이렇게 날개가 이 꼬리가 이렇게 벌어진 거는 닭이 그 알을 품고 있는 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요 병아리들이 뭐 하여튼 간에 지금 삐약삐약 대고, 그 사이좋게들 잘 지내고 있고, 요 한 마리 금방 부화한 거는, 지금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은 발버둥을 치고 숨을 쉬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쪽에 검정, 오골계, 청계, 흰닭, 브라운계 해가지고 지금 세 종류의 병아리가 부화됐는데, 이거 제가 이렇게 부화를 색깔을 여러 가지 집어넣은 것도 이게 영상이 그래도 화면에 시청각으로다가 볼 때 시각적 이미지가 좀 한 색깔이면은 좀 보기에 좀 원만하지 못한 부분도 있어서 닭 종류를 세 가지 종류를 제가 일부러 집어넣어서 부화를 하고, 아이고 지금 병아리 갓 껍질을 막 깬 상태인데, 이 바보야, 이게 네가 거쪽에 가면 뭐러냐. 병아리가 꼬꼬대니까 글로 다 쫓아 들어가죠, 절로. 예. 일로 다 쫓아 들어오면 돼. 근데 이 닭들이 두 마리가 다 지가 알을 부화한지 알고, 어? 예, 너도 글로 들어가라. 옳지, 잘했다. 거기 지금 나머지 알 있는 거 맞아 부화를 시켜야지. 예. 아이고, 잘하네. 그 두 마리가 번갈아 가서 관리를 하기 때문에 어저께 제가 분리시켜 주려고 녹화를 했었었는데 사실 뭐 분리를 안 했습니다. 요놈 닭, 요놈이죠, 요놈. 요놈 어미닭하고 이놈이죠, 이놈. 이놈 어미닭하고 이 어미닭이 지가 잘 뭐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뭐 굳이 이거를 뭐 분리시킬 필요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놔두고 있는데, 뭐 하여튼 병아리들이 잘 지금 적응을 하고 뭐 지금 아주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보시면은